야, 뭐. 이거 안 되겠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는 슈비.
두비입니다. 아, 나는 되어버렸어.
뭐가?
아, 확진자가 되어버렸다고.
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 홍태전설 저스트 댄스.
확진자에서 확변자로 탈바꿈하고 싶은 우리들에게 안성맞춤.
댄스 배틀에서 진 팀은 저스트댄스 전설의 라스푸틴을 쳐서 메가스타를 달성하기 전까지 퇴근 불가입니다, 여러분.
그러면 시작해볼까? 요!
야, 이거 어려워. 뭐 사람이 바뀌었어. 야, 이거 쉬운데?
오! 진짜 네가 왜 할 말이 없다는지 알겠어. 이거 집중하게 되니까.
그치?
머리를 치렁치렁 해야 되는데?
Just dance.
아!
와.
저 민망한 콧구멍 좀 봐.
야, 웃지 마. 야, 슬슬 몸에 익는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그렇지 않아.
나 이 부분이 제일 싫어.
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약간 표정.
교주 같아.
개비운데 너네 진짜.
내가 섭씨는 이긴다. 골반이 너무 자유자재야. 저 잘 추는 것 같은데? 예. 예. 갈등이지 않을까? 제발.
어?
댄스.
어?
아니야, 그냥 씹어.
기타 언제 쳐? 기타 빨리 치고 싶은데.
아, 땀나.
너무 아파.
파이팅.
너무 아파.
우.
맛있는 거.
오!
우. 아!
나 팔살 빠질 것 같아.
Oh yeah.
아, 맞다. 좋아야 되지?
Oh yeah. 자리 바꾼다.
야, 5개인데, 나? 별?
진짜?
이겼다. 성공했다.
어때요, 여러분? 확 뺀자 된 것 같지 않아요?
여러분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그럼 다 같이 춤을 추면서 마무리해볼까요?
슈비두비.
아, 맞다. 근데 섭씨 영수 졌으니까 라스푸틴 계속 쳐야지.
아, 계속 실패하고 있는데 집 가려면 쳐야지 뭐.
그니까요. 계속 쳐야죠 뭐.
우리 잘하는데?
잘하면 뭐하냐고. 왜 이래, 왜 이래?
뭐야, 뭐야?
왜 이러냐고.
슈비두비.
노래 부르면서 춤은 얼마나 힘들겠냐.
그니까. 아이돌 정말.
야, 너가 좋아하는 모모님한테 진짜 니는 감사해야겠다.
뭘 감사해야 돼?
모모 노래 안 하잖아.